우리 원석이 좋아하는 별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별 찾아보자.
어디니까? 어디 있을까?
저 별 여기 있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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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산책로.
산책로 간다.
산책로 간다.
아빠, 안녕하세요.
하나, 둘. 줄 따라와봐. 노란색 금 따라와봐.
노란색 금 따라가.
저쪽도 노란색 있다. 저쪽에도 노란색 있네. 이거 뭐지? 햇님?
햇님.
이게 햇님이야?
햇님이다. 응. 햇님.
햇님.
아빠, 안녕하세요.
알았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아빠.
정지 신호, 정지 신호, 정지.
신호.
응, 정지 신호. 정지의 의미는 뭐지? 아니, 정지는 어떤 뜻이야? 멈춰! 움직이지 마! 이런 말이야. 정지는 무슨 말이라고? 어?
네.
움직이지 마. 이거 경찰 아저씨. 어? 원석아, 이게 뭐야? 저 구름이다. 저기 구름 있지? 구름. 별님도 있을까?
별님도 있지, 별님. 별님도 있어. 아빠는
원석아, 저기 새. 이거 무슨 그림이지?
어?
어? 자, 여기 현대 홈타운 2차 놀이터입니다. 자, 원석 여기 봐. 이거 타는 거 있어.
타는 거 있어.
이건 닭이네. 별이 아닌 게?
별.
일로 와봐, 타보자. 이거 타볼래?
원석아, 이거 타볼래?
네.
아빠 태워줄까?
네.
좀 더 흔들어봐. 예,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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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와, 잘한다. 지금 원석이 타고 있는 그림은 무슨 그림이지?
오,
꼬꼬야? 꼬끼요? 닭?
닭.
저거는 뭐 같아? 옆에 있는 거?
자동차.
이건 뭐 같아?
자동차.
자동차? 오토바이 아닐까?
오빠 타야니까.
응. 원석 뒤에 시소도 있는데 시소 타볼까?
아니야?
시소는 아니야? 어? 뭔 소리야?
운동이야.
아니, 내려줄까?
왜?
알았어.